자, 4번 홀 넣고 싶다. 탑 3.5, 좌 4.5, 홀에 맞춰놓고 35% 플러스 제로 파워고 8.4, 10.8, 10.5 정도 볼게요.
Perfect shot.
Perfect 버 러프는 맞았고 oh yes.
Hole in one.
3.5, 좌 4.5, 35%에서 35% 10.8이었는데 10.6 정도 뺐어요. 그러니까는 거의 35%에다가 빼기 0.2에서 0.3 정도를 덜 빼는 걸로. 그러니까 내가 보기엔 32.5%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30%면 9.9, 35면 10.3이니까
Perfect shot.
10.8, 10.4, 10.6 맞네. 32.5%.
Nice on.